최근 들어 암호화폐 업계에서 조용하지만 엄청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바로 월가 거대 기관들의 리플 매집 움직임이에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월가 기관 투자자들은 우리 개인 투자자들과는 완전히 다른 정보력과 자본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 그들이 최근 몇 달간 조용히 하지만 지속적으로 리플을 대량 매집하고 있다는 사실이 각종 on-chain 데이터를 통해 확인이 되고 있어요. 그레이스케일의 XRP trust 자산이 3억 달러를 돌파했고 피델리티, 찰스 슈왑 같은 대형 자산 운용사들도 리플 관련 상품 출시를 준비하고 있죠. 원래부터 리플은 은행과 금융기관의 실제 결제 시스템으로 설계된 코인이다 보니 이런 전통 금융권의 관심은 당연한 수순일지도 모르죠. 게다가 SEC 소송 해결과 트럼프 정부의 암호화폐 우호 정책까지 더해져서 기관들의 진입 장벽이 완전히 사라진 상황이에요. 상황이 이러다 보니 골드만삭스에서는 25년 리플 목표가를 8달러, JP모건은 12달러로 제시했고 일부 월가의 애널리스트들은 장기적으로 25달러까지도 가능하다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리플 가격이 현재 3달러 부근이니까 25달러면 대략 8배가 늘어나는 거죠. 리플의 미래는 분명히 밝고 우리의 선택은 절대 틀리지 않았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월가 같은 거물들이 리플을 대량 매집하고 있는 진짜 이유가 뭔지 혹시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최고의 트레이더 전문가들이 뭉친 초엘리트 집단인 월가에서 정말 단순히 리플 가격이 몇 배 오르는 것만 노리고 있을까요? 골드만삭스나 JP모건 같은 곳에서 수십 년간 금융시장을 지배해온 사람들이요? 절대 아니에요. 그들이 보고 있는 건 리플 가격의 상승이 아니라 리플이 만들어낼 완전히 새로운 금융 생태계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전 세계 은행들이 스위프트 대신 리플을 사용하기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하루에 5조 달러가 넘는 국제 송금 자금이 모두 리플 네트워크를 통해 흘러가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월가가 주목하는 돈의 흐름이에요. 그들은 리플 코인 자체보다 이 거대한 자금 흐름 속에서 파생되는 무수히 많은 새로운 기회들을 보고 있는 거죠. 우리가 리플 가격만 쳐다보고 있을 때 진짜 부자들은 이미 그 돈의 흐름이 만들어낼 새로운 시장에서 수익을 창출하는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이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월가 거물들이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보다 먼저 발견한 리플의 진짜 가치와 그들이 공통적으로 노리는 궁극적인 요소에 관한 것까지 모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시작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코인 투자를 하면서 늘 한 가지 생각을 합니다.
구독자님들은 투자하시면서 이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 암호화폐 투자로 큰 성공을 거둔 부자들, 과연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을까? 그리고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한 상태일까? 저는 항상 생각합니다. 그들만큼의 막대한 부를 얻기 위함은 아니어도 그들이 투자하는 것들을 따라하기만 해도 충분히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이죠. 사실 우리의 삶은 늘 그랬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투자를 하다 보면 경기 침체가 오는 순간도 있었고 물가가 폭등하는 경우도 있었지만 한 번씩은 내 의지와 상관없이 시장이 안 좋아서 손실을 본 경험들이 최소한 한 번씩은 있었을 겁니다. 다들. 차라리 이때 모두가 손실을 보았다면 <laughs> 역시 내 선택은 틀리지 않았어. 그래, 그냥 장이 안 좋았을 뿐이야. 이렇게 위로라도 할 수 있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경기 속에서 돈을 벌어들이는 부자들 언제나 늘 존재했죠. 이 사람들 대체 어떻게 투자를 했길래 시장이 이렇게 엉망진창인데 돈을 벌어들일 수 있었던 거지? 여러분들은 이런 생각을 한 번이라도 가져본 적이 있으신가요? 대체 부자들과 우리들의 차이점이 뭐길래 그들은 계속해서 돈을 불러 모을 수 있었던 걸까요? 투자로 큰 성공을 거둔 이들이 우리와 다르게 어떤 시장에서도 큰 돈을 벌어들일 수 있었던 이유는 그들은 우리와 다르게 돈의 흐름에 대해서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아마 이 돈의 흐름이라는 개념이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처음 듣는 분들도 많으실 거고요. 그렇다면 이 돈의 흐름이라는 건 도대체 무엇일까요? 돈의 흐름을 정의할 수 있는 요소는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공통적으로는 이렇게 정리할 수 있죠. 돈은 인간이 절대 포기할 수 없는 근본적인 욕구를 해결하는 곳으로 흘러갑니다. 이게 바로 암호화폐 부자들이 우리보다 먼저 깨달은 핵심이에요. 우리는 표면적인 기술력이나 가격이 올라갔네 내려갔네 이런 뉴스에만 집중했지만 진짜 부자들은 다른 걸 보고 있었던 거죠. 사람들이 정말로 진짜로 포기할 수 없는 게 뭘까? 진짜 부자들은 이걸 먼저 생각했던 겁니다. 그렇다면 이런 부자들이 지금 투자를 하는 건 대체 어디일까요? 사실 저도 이게 궁금해서 정말 많이 조사해봤거든요. 펜테라 캐피털, 안드레센 호로워츠, 폴리체인 캐피털 이런 거대 암호화폐 펀드들이 최근 어디에 돈을 쏟아붓고 있는지 말이죠. 그런데 놀라운 걸 발견했습니다. 이들이 공통적으로, 정말 공통적으로 집중 투자하고 있는 분야가 있더라고요. 바로 바이오 헬스케어 분야였습니다. 갑자기 부자들이 바이오 헬스케어 분야에 집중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 저도 처음에는 좀 의아했거든요. 왜 하필 바이오지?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지금 바이오 시장이 흘러가는 모습을 보니까 납득을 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자, 여기서 앞서 제가 말했던 거 기억하시나요? 돈의 흐름은 인간의 근본적인 욕구의 방향으로 흘러간다. 인류의 역사에서 세대를 거듭할수록 수많은 부와 명예를 쥔 사람들은 언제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공통적으로 원했지만 결국에는 손에 쥘 수 없었던 것이 하나 있죠. 바로 건강입니다. 과거 진제국과 중화제국의 첫 번째 황제로 중국 대륙을 최초로 통일시키며 황제라는 명칭을 동아시아에서 최초로 사용한 진시황제 역시도 수명이라는 한계를 넘을 수는 없었습니다. 그는 살아생전 전 세계를 뒤져가며 불로초를 찾았죠. 그리고 그는 수은이 불로장생의 열쇠라 판단했고 결국 수은 중독으로 사망을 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어이가 없는 이유지만 그만큼 어마어마한 업적을 세운 진시황조차도 건강을 얻기 위해, 자연의 섭리를 거스르기 위해 수많은 자금과 노력을 쏟아부었지만 결국 실패했다는 겁니다. 또한 입진적인 업적을 세운 영원한 애플의 CEO 스티브 잡스 역시 천재적인 두뇌를 가졌지만 췌장암이라는 벽을 넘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모르긴 몰라도 그의 병을 고치기 위해 수백억 이상의 자금이 들어갔을 거라 생각이 드네요. 주식계의 거장인 워렌 버핏 역시 나이로 인해 은퇴를 했죠. 만약 그들에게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자산을 다 투자해서 젊음을 얻을 수 있게 해주겠다면 그들은 어떤 선택을 할까요? 실제로 미국의 한 경제 매체에서 순자산 100억 달러 이상의 억만장자 50명에게 이런 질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보유한 모든 재산을 포기하는 대신 20대의 건강한 몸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이렇게 질문했을 때 결과가 어땠을 것 같으세요? 무려 80%가 그렇다고 답했다는 거예요. 수조 원, 수십조 원의 재산을 포기하고서라도 젊고 건강한 몸을 원한다는 거죠. 이게 바로 인간의 가장 근본적인 욕구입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것, 그래서 모든 돈을 포기하고서라도 얻고 싶은 것, 그것이 바로 건강이에요. 그리고 시간이 흘러 현재는 2025년이죠. 요즘에는 이런 건강에 대한 관심이 예전에 비해서 얼마나 늘어났을 것 같습니까? 예전에는 나이 먹으면 아픈 게 당연한 거야 라고 참았던 것이 이제는 30대만 넘어도 건강검진 받고 영양제 챙겨 먹고 완전히 달라졌죠. 또 대한민국은 현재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면서 치매, 관절염, 당뇨병 이런 만성질환 환자들이 급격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의학기술 발전으로 치료 가능한 질병들은 계속 늘어나고 있죠. 예전엔 포기했던 병들도 이제는 뭔가 방법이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게 된 건데, 이런 걸 놓고 보면 세계 최고의 부자들과 각종 기업들이 왜 바이오에 혁신적인 투자를 진행하고 연구 비용을 지불하는지 납득이 가지 않습니까? 제가 말하는 내용들이 너무 뜬구름 잡는 소리처럼 들리시나요? 실제로 이런 내용을 기반으로 주가가 올라간 종목들이 있냐고요? 당연히 있습니다. 장수과학을 연구하는 바이타다오는 최근 336% 급등을 했습니다. 실리콘밸리 억만장자들이 후원하고 화이자에서 410만 달러를 투자했기 때문이죠. 바이오 프로토콜은 바이낸스 런치풀 선정 이후 한 달 만에 90%가량 상승했고요. 이뿐만 아니라 아마존의 창립자인 제프 베조스, 테슬라의 CEO인 일론 머스크, 페이스북 창시자인 마크 저커버그 역시 이미 수억 달러의 자금을 바이오 헬스케어 분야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새로운 기업들이 이런 CEO들의 행보를 뒤이어 정부와 기관들의 투자를 받으면서 몸집을 부풀리고 있죠. 이게 바로 돈의 흐름입니다. 사람들이 가장 필요로 하는 것, 동시에 그러면서도 성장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종목에 투자를 하는 것.
그리고 지금은 그 돈의 흐름이 바이오 산업에 집중이 되고 있는 것이죠. 게다가 요즘은 AI와 바이오가 본격적으로 결합이 되면서 연구와 신약 개발 속도가 빨라지고 있어서 그런지 더더욱 기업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어요. 존슨앤존슨이 1조 원 넘게 바이오 회사를 인수했고 일라이릴리, 에브비도 연이어 대형 인수를 진행하고 있죠. 미국 바이오 보안법, 유럽 디지털 헬스 이니셔티브, 전 세계가 바이오 패권 경쟁에 뛰어든 상황입니다. 전문가들은 2026년에는 글로벌 바이오 시장이 8,500억 달러를 넘어설 거라고 해요. 여러분들, 어쩌면 우리는 지금 새로운 미래를 시작하기 위한 그 출발선에 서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그 누구도 호루라기를 불진 않겠죠. 남들보다 더 빨리 성공이라는 결승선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기회가 왔을 때 남들보다 한 발짝이라도 더 빨리 출발해야 하지 않을까요? 물론 현재도 바이오 산업의 기업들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의 수익을 책임져줄 옥석 같은 종목을 조기에 골라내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디에 투자해야 할까요? 제가 깊이 분석해본 결과 크게 두 가지 카테고리로 나뉘어 볼 수 있었는데, 첫 번째는 검증된 성장형 대형 바이오 코인들이고요. 두 번째는 혁신 기술형 특화 플랫폼 코인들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종목들에 투자를 해야 하는 거죠. 자, 여기까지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아마 바이오 관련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일 겁니다. 그렇죠. 이분들을 제가 실망시켜드리면 안 되겠죠. 긴 시간 시청해주신 구독자, 시청자님들을 위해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지도 모르는 선물 같은 종목 두 개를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지체 없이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요. 아직까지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지 않은 분들이 계시다면 좋아요랑 구독 이렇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한테는 그게 굉장히 큰 힘이 되거든요. 번거롭지 않다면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인 바이오 프로토콜입니다. 이전에도 제가 성공된 예시용으로 설명해드렸던 기업이죠. 그에 걸맞게 현재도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데요. 바이오 프로토콜은 바이낸스의 63번째 launchpool 프로젝트로 검증이 된 곳입니다. 8개의 바이오 연구 조직을 운영하며 AI와 바이오 융합을 선도하고 있죠. 또한 신약 개발 아이디어, 연구 결과, 특허 같은 자산을 NFT나 토큰화해서 거래, 투자 가능한 특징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성공 가능성이 높은 초기 연구에도 일반 투자자가 참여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고 있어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이 투자하기에 큰 무리가 없다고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는데요. 전 세계 연구자와 투자자가 장벽 없이 협력할 수 있는 환경이 제공되는 만큼 투명성과 글로벌 협업이 보장이 된 코인입니다. 바이오 USDT는 물론 바이오 트라이페어도 지원이 가능하니까요. 관심이 있으시다면 담아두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두 번째 코인입니다. 오늘 저는 정말 이 코인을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 코인은 생명과학 연구의 탈중앙화 플랫폼으로 웹3 기술을 활용하여 연구 지식의 공유와 자금 조달의 혁신을 이루고 있습니다. 지적 재산권을 NFT 형태로 발행하여 연구자들이 연구 결과에 대한 소유권을 명확히 할 수 있는데, 덕분에 연구 결과에 대한 아이디어가 안전하게 기록이 되며 지적 재산권을 보호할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이 전통 특허 방식보다 비용적인 면에서 효율적이며 그로 인해 글로벌 시장에서도 아주 강력한 메리트로 작용이 되고 있는데요. 덕분에 여러 기업들과 파트너십을 통해 동결 보존 연구가 지원이 되고 있고, 그에 따른 천문학적인 자금이 흘러들어올 것으로 개인적으로 기대가 되는 종목입니다. 해당 종목은 단기적으로 크게 상승할 것이라 기대가 되는 종목인데 최대 약 3000% 정도의 급등도 가능할 것이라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명 유튜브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내용이며 여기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 지금 보고 계시는 이 공개된 영상에서는 안타깝게도 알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제가 바이오 관련된 영상을 업로드할 때 이렇게 공개된 영상에서 종목을 공개해버리니까 이런 식으로 사칭 사기를 당했다라는 제보를 굉장히 많이 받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현재는 종목명을 이 공개 영상에서는 올리지 않는 상태예요. 선량한 구독자, 시청자님들이 피해를 보지 않게끔 여러분들에게만 해당 정보를 공유할 수 있게 제가 간단한 인증 절차 하나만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요것만 진행해 주시면 수십 배, 수백 배는 폭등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이 코인명 공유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잘 집중해서 봐주시길 바랍니다. 화면에 지금 번호가 하나 보이실 거예요. 이 번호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저한테 문자를 하나 보내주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프로그램을 돌려 해당 번호가 유료방 업자인지 리딩 업자인지 혹은 스팸으로 차단해 놓았는지 그 여부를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문자를 먼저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010-8375-4320 위 번호로 제가 바이오 테마인 것을 알아볼 수 있게 바이오라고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해당 종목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저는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채널을 키우고 싶은 마음이 크니까요. 여러분들 아직까지 구독이랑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꼭 눌러주시고요. 종목명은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꼭 문자 주셔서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문자를 보내고 안 보내고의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만 기회는 우리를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새로운 기회를 잡고 싶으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 010-8375-4320 번호로 제가 바이오 테마인 것을 알아볼 수 있게 바이오라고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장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더라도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는 코인판에 계속 남아있습니다. 돈이 가장 많이 필요한 요즘 따뜻한 수익으로 마무리 잘하시길 바라며 알차고 꼼꼼하게 구성했으니까요. 꼭 참여하셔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삶과 가족을 지킬 수 있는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